준비 시작.
의인이 죽을지라도
이사야 57장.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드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은 거두어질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다. 의인들은 약한 자를 앞에 들려 그들은 평안히 지나가는 바른 길로 그들의 침상에
자들은 버리시리라. 무능의 자식 가진 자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너희가 누구를 희롱하느냐? 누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혀를 내미느냐? 너희는 패역한 자식 거짓의 후손 아니냐? 너희가 상수리 나무 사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 의귀를 피우며 골짜기 가운데 바위틈에 자녀를 교설하는도다. 골짜기 가운데 매끄러운 돌들 중에
네 몫이 있으며
그것들이 네 제비를 뽑아 것이니라. 또한 내가 전제 예물을 그것이 그들에게 드리니 내가 어찌 위로를 받겠느냐? 내가 높고 높은 산을 위에
내 침상을 베풀었고 내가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했으며 내가 또 거기서 기념품을 문과 금세줄에 뒤에 두었으며 나를 떠나
내가 올라가서 내 침상을 넓히고 그들을 언약하며 또 내가 그들을 침상을 사랑하며 그 벌금을 쓴 것을 보았으며 내가 기름을 가지고 몰렉에게 나아가되 성품을 더하였으며 내가 또 시스의 먼 곳을 보내고 스올에게까지
내려갔으며 내가 말한 먼 길을 피곤할지라도 헛되도다. 사야 말을 내
살았으므로 생각하지 아니함이라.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를 말미암아 놀라기를 거짓으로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나를 정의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내 공의가 네게 보이리라. 내가 행한 일이 네게 무익하리라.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본
우상을 내게 구원하라 하라. 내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을 불러갈 것이며 나를 위로하는 땅에 취하고 나를 거룩한 산에 기업으로 얻으리라. 그가 말하기를 좋고
도우며 돋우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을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음에 또한 통회하고 마음 겸손한 자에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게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들의 탐심을 내 얼굴에 가리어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 패역하여 자기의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막히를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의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에서 있는 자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악인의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같이 더러운 것이 늘 솟구쳐내는 요동치하는 바다와 같으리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며 그의 하나님의 길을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지 아니하시오며 우리의 마음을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몸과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에 너희가 목소리를 상당하게
하여 하는 것이 아니리라. 이것이 어찌하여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하여 사람이 자기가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그 눈에 죄를 펴는 것
어찌하여 금식이라 하겠느냐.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절박에 풀을 주며 멍에 줄을 끌어주며 압제 당하는 자의 자유를 하여 모든 멍에를
꺾어주는 거 아니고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눠주며 주의 유리한 빈말을 집에 들이며 헛벌을 잘 보며 입이 입히며 또 내
근육을 피하며 스스로
숨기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하면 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빛이 내 치유에 급속히 할 것이며 내 공의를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라.
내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며 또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
멍에와 손가락질에 허무한 말을 실시하여 버리고 주린 사자에게 심정을 동하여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흑암 중에 떠올라 네 어둠의 낮과 같은 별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네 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고
물이 끝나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내가 나린
자들이 오래 황폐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컫는 무너진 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이 금하여 내 성일을
오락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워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으로 즐거워함을 얻은 것 같이
내가 너를 땅 높은 곳에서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은 말씀이라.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에서 하나님의 사이 계실 거하고 너희 죄를 그의 얼굴을 가리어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심이라.
이는 너희의 손을
비면 내 손가락의 죄악이 더러워졌으며 내 입을 거짓으로 하며 너의 혀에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자도 우리를 약을 낳았으며 독사의 알품을 거밀 자나니 그는 아예 먹는 자
것이요 그 알에 밟힘이 터져 독사가 나올 것이며 그 땅것으로부터 옷을 입을 수 없으며 그 행위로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자기의 행위라 그 손 수 없으며 그
그 행위를 말을 행하는 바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를 선택하며 그러므로 평강의 길이 알지 못하고 그들은 스스로 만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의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 멀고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니 우리가 빛을 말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말하나 깜깜한 해금으로 우리가 매일같이
더듬은 눈인 자같이 주를 더듬은 낫의 황홀 같이 이는 넘어진 강장한 자 중에 죽은 자같이 곰같이 부리는 이들같이 쓰며 바르지 않고 여호와께 멀리 서지 아니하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 앞에서 심히 많으므로 우리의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따를 포위시켜 패역하며 거짓말하며 잉태하면 나으니라. 정의가 뒤로 물렸음이 되고 공의로 멀리 섰으며 성실하게 엎드러지고 정직하게 나타내지 못하셨음이라. 성실은 없어지며 악을 떠나지 갈등을 취하지 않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의 정의가 그의 없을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사람에게 없을 것을 징계할 수 없으며 이상한 여기심으로 자기의 팔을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그의 공의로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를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속을 속으로 삼으시며 열심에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리라. 그의 원수들 분하시며 그의 원수들에게 보증하시며 섬들에게 보호하시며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느냐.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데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이며
그의 영광을 물려 그를 흘린 강물에 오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말씀 구속자를 시험하며 그 가운데 제사를 나는 자에게 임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을 세운 나의 언약을 내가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나의 말이
나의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 입에서 내 후손과 입에 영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